니 편 내 편이 어딨어?
나는 특별히 싫은 게 없다. 뭐 그냥 좋게 보면 다 좋아 보인달까? 부끄럼이 너무 많아 탈이지만 전학생 내 짝꿍은 우와! 한 번 말문이 터지면 호기심 천국에 은근 수다쟁이, 심심할 틈이 없다.
오.
준호는 일단 누구 말이든 잘 들어준다. 게다가 저 웃는 얼굴. 진짜 화가 나다가도 스르르 풀릴 것만 같은 저 미소. 그런데 도대체 쟤는... 에휴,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좋은 점이 없다.
<laughs> 헛쭈, 이제 다른 친구까지 도와주셔요? 그럼 나도 좀 도와주세요. 너 왜 간식 안 가져오냐? 요즘 친구들 좀 생겼다고 네가 한국 사람 다 된 것 같아?
여기 내 거 먹어. 난 완전 배불러.
넌 빠져.
분위기 험악해지게 왜 또 그래?
그래, 그만해, 이선재.
어쭈, 아주 다들 한편 먹겠다 이거지? 그래, 회장 너는 이 녀석이랑 같은 편이라 쳐. 근데 왜 너는 제 편을 드는데? 야, 전학생, 너도 얘네 편이냐?
아, 내 짝꿍 겁먹었을 텐데. 내가 도와줘야 해.
니 편 내 편이 어디 있어? 기준이 뭔데? 왜 편을 가르는 건데?